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삼성전자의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이 칠 점 칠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다. 이는 삼성 파운드리의 매출이 십삼 점 팔 퍼센트 감소한 반면 전체 파운드리 시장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성장했기 때문이다. 반면 일 위 티에스엠씨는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증가에 힘입어 매출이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 점유율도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확대하며 시장 지배력을 강화했다. 삼 위 중국 에스엠아이씨 역시 성숙 공정을 중심으로 매출이 이십팔 퍼센트 증가하고 점유율이 육 점 영 퍼센트로 상승하며 삼성전자와의 격차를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까지 좁혔다. 삼성전자는 삼 엔엠 공정 수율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성숙 공정에서는 에스엠아이씨의 공세에 밀리고 있는 상황이다. 중국 정부의 에스엠아이씨 지원과 샤오미, 화웨이 등 자국 기업의 중국산 반도체 사용 유도도 에스엠아이씨의 성장에 기여했다. 에스엠아이씨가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는 반면 삼성 파운드리는 적자 누적으로 투자를 보수적으로 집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삼성전자는 올해 하반기 양산 예정인 이엔엠 공정에서 수율을 확보하고 대형 고객사를 유치하는 것이 점유율 확대를 위한 핵심 과제이다.